안녕하십니까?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MJ플렉스 미디어 총괄 부사장 김태호입니다. 제 유튜브에서 요즘 계속 파견 관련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오늘은 굉장히 특별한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파견직으로 입사하게 되면은 출근 직전에 뭘 작성하냐면 파견자 근로계약서라는 걸 작성을 해요. 그 파견자 근로계약서를 작성하고 이제 입사를 하게 되는데, 그 파견자 근로계약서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한번 다뤄보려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파견 근로계약서에 대해서 유튜브에서 다뤄보는 경우가 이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좀 복잡하기도 하고 또 설명하기가 좀 애매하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지식 한도 내에서 저는 MJ플렉스 있지만 갑의 입장도 아니고 을의 입장도 아니고 중간자 입장에서 이 파견 근로계약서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견 근로자 근로계약서를 제가 아까 썸네일도 보여드렸는데요. 첫 번째 보게 되면은 거기 어떻게 됐냐면은 갑은 갑 MJ플렉스와 을, 예를 들어서 땡땡땡 했는데 홍길동이라고 칩시다. 홍길동은 상호 동등한 지위에서 아래와 같이 근로계약을 체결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제 MJ플렉스에 있는 그 근로계약서 샘플을 갖고 제가 이제 PPT를 만들어 봤는데요. 그러니까 그 파견 근로계약서는 회사마다 아마 요거랑 유사하게 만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많이 너무, 너무 많이 차이가 있으면요, 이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거는 표준 계약서를 근간으로 아마 조금씩 수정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파견 근로계약서 맨 위 상단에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갑은 MJ가 되겠고, 을은 이제 파견 회사에서 취업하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근로계약을 체결한다, 이렇게 첫 번째 슬라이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슬라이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는 파견 근로자 취지 고지라고 되어 있어요. 파견 근로자 취지 고지. 여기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을이니까 파견 사원이 되겠죠. 을은 갑 MJ플렉스의 근로자로서 대상이 되며 을은 이에 동의한다. 이건 이제 파견법 24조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은 예를 들어서 원하는 직장, 뭐 KBS는 KBS, MBC 일을 하지만은 그 근로자의 대상은 갑에 있다. 갑은 어디냐면 MJ플렉스. 그러니까 그런 파견 회사 돼 있다. 이런 파견 근로자 고지가 돼 있고요. 자, 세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파견 근로 개시일 됐어요. 일하는 시작이 되겠죠. 시점. 이걸 개시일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제가 이미 정해봤어요. 2025년 2월 27일 이렇게 한다. 이렇게 정의를 해봤어요.
자, 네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자, 근로계약 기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건 이제 근로계약 기간 중요해요. 여기부터 이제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로계약 기간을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게 예시를 든 거예요. 2025년 2월 27일부터 2026년 2월 26일까지 1년이죠. 1년. 그러니까 파견 기간은 기본적으로 1년이다. 우리가 이제 2년이라고 통상 얘기하는데 기본적으로 계약 기간은 1년으로 돼 있어요. 자, 보도록 할게요. 상기 계약 기간의 만료일 전에 3자 협의로 연장 계약을 하지 않으면 상기 만료일에 자동 퇴직한 걸로 본다. 이게 뭐냐면 1년 계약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1년 안에 1년 계약하고 나가는 친구들이 또 종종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퇴직금도 발생을 하고 여러 가지 것 때문에 1년 플러스 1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장을 계약하지 않으면 1년으로 끝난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어요. 자, 최초 계약일부터 3개월간은 수습기간으로 본다. 수습기간 만료 후 입사 기준, 업무 태도, 업무 능력, 적성 등이 업무에 부족할 경우 채용을 거부할 수 있다. 이게 이거예요. 입사를 해서 3년 동안, 3개월 동안 일을 해봤는데 3개월 동안에 뭐 적성이 안 맞는다든가 또 근태가 불량하다든가 업무에 대해서 너무 너무 못하다든가 이렇게 된 경우 이제 우리가 수습 기간에 쓰고자 하는데 예를 들어서 MBC면 MJ플렉스에서 홍길동이라는 친구가 근무에 부정해가지고 계약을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라고 통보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흔치는 않은데 그런 경우를 이렇게 둔 거예요. 그러니까 3개월 기간에 수기간을 둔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 본 채용 후 근무를 지속하는 경우 수습기간은 업무 기간에 통산한다. 그래서 대부분들 이렇게 이제 계속 근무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 3개월 수습기간을 업무에 통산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 파견 직원의 경우 사용사업주와 파견 사업주 간 계약 기간 내지 계약 내용의 변경에 따라 근로기간 단축 또는 연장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명시를 해놨어요. 네 번째, 프로젝트 수용 파견 직원의 경우 프로젝트 기간의 만료 후 계약 기간은 종료된다. 단 해당 프로젝트가 사용 사업주와 파견 사업주 간의 프로젝트 기간이 단축될 경우 근로계약 기간은 명시된 프로젝트 기간에 따른다. 그래서 이거는 어떤 프로젝트에 대한 얘기인데요. 일반적인 경우지 않고 아마 특수한 경우 이렇게 한정된 건데 이것도 일단은 이 근로계약서에 명시를 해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이런 거에 대한 탈이 안 생겨요. 그 다음에 종사 업무 보도록 할게요. 종사 업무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는지. 그래서 여기 이제 이거는 방송이라든가 회사마다 틀리는데 방송에 대해서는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예술, 연예 및 경기춘 전문가 업무 그래가지고 코드 28 돼가지고 사용자 업무는 MBC, 뭐 소속 부서는 제작기술부 이렇게 명시를 해놨어요. 이렇게 명시를 해놨어요.
그 다음 여섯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장소를 보도록 할게요. 근로장소. 사용 업무 소재지, 이거 예를 들은 겁니다. 서울특별시 마포구 성암로 217번지 이렇게 돼 있고, 상기 소재지 및 사용 사업주의 사업 수행 및 업무 수행 등을 위하여 필요한 장소, 업무상 필요시 변경 가능한. 이게 이런 거예요. MBC 같은 경우는 상암동에도 MBC가 있지만은 일산에도 있어요. 일산에서 드라마 제작이라든가 이런 프로그램도 일산에서 제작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업무상 필요시 변경이 가능하다. 이렇게 명시를 해놓은 거예요. 이게 없으면은 나는 상암에서 일하기로 했는데 왜 일산으로 보낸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특별한 경우에 혹시 그런 경우가 생길 걸 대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근무 장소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 시 취업 명령자. 예를 들어서 도대체 내 업무는 누가 취업을 내느냐, 이거에 대한 구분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소속부서, 제작기술부, 김태형 조명 파트장 이렇게 정해놨어요. 그래서 이분한테 여러 가지 근무에 대해 업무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업무 취업 명령자에 대해서 정리해놨어요. 이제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 근로시간입니다. 근로시간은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시간은 근로시간, 시업, 종업시간, 휴게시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시업, 종업시간은 색다른 표현인데 뒤에 나옵니다. 보도록 할게요. 자, 아홉 번째 슬라이드 보도록 할게요. 아홉 번째 슬라이드는 근로시간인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한다. 기본적으로. 또 시업 시간이 뭐냐면 일을 시작한다는 시업. 그래서 시작 시간이 나오면 되는데 거기 표준계약서에 보면은 시업 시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9시부터다. 종업 시간은 18시다. 그 다음에 휴게 시간은 1시간이다. 12시부터 1시까지. 그러니까 점심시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일근로 시간이 8시간이다. 그래서 일수는 5일이다. 그래서 스케줄에 따른 교대 근무가 있다. 이런 걸 이렇게 명시를 해놔야 돼요. 그래서 요것대로 이렇게 진행한다. 기본적인 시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다음 10번째 보도록 할게요. 10번째 근로시간 자세히 설명인데요. 상기 시업 종업시간, 그러니까 시작한 일 시작 시간과 끝나는 시간 및 휴게 시간은 사용사업주 또는 갑의 상황 등에 따라 변경할 수 있다. 갑이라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MBC니까 MBC의 상황에 따라 변경할 수 있다. 을은 사용업주가 연장, 야간, 휴일을 지시할 경우에 이에 따르는 것에 대해 동의한다. 그러니까 혹시 연장이라든가 야간이라든가 휴일 근무를 하는 것에 동의한다. 시간외 근로는 사용업주의 사전 요청 또는 사전 서명 승인을 받는 경우에 한하여 인정되며 임의 조기 출 및 임의 잔류는 시간외 근로로 인정되지 아니함을 취업 조건으로 한다. 그래서 그런 거 시간외 수당에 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해 놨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잘 숙지하고 연장, 야간, 휴일 근로, 시간외 근로에 대해 동의한다. 그래가지고 그 파견 사원의 사인이, 첫 번째 사인이 들어가요. 여기 첫 번째 사인이 들어간다. 그래서 다음 슬라이드 보면은 근로시간에 대한 근로자 사인 그런 게 있죠. 그래가지고 여기 땡땡땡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사인이 돼, 사인에 이렇게 사인을 첫 번째 사인을 서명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12번째 휴일에 대한 얘기를 또 보도록 할게요. 12번째 슬라이드. 주휴일, 주간의 소정 근로일수를 만근한 자에게 하나 유급, 근로자의 날, 5월 1일, 관공서의 공휴일, 일요일 제외, 기타 취업 규칙 등에 정한 날, 이런 날을 휴일한다. 주휴일은 통상 일요일로 하나 부득이 업무 사정이 있는 경우 다른 날로 대체할 수 있다. 이렇게 돼요. 휴일이 일요일인데 업무가 일요일날 근무를 하게 돼요. 그러면 다른 날로 대체한다. 이런 얘기, 이런 거예요. 저 MBC 같은 경우는 이런 게 있어요. MBC 같은 경우는 9월 3일이 방송의 날이라는 게 있어요. 방송의 날 같은 경우는 방송사가 돌아요. 그래서 그런 날, 또 12월 1일이 창사 기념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학교도 왜 생일날 이렇게 놀잖아요. 그래서 창사 기념일이 있어. 그날도 이렇게 공휴일로 해요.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여기에 표시가 되어 있지만 그런 거마다 회사마다 특징에 따라서 이렇게 쉬는 날이 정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13번째 휴가를 보도록 할게요. 근로기준법에 정한 생리휴가, 출산 전후휴가, 연차 유급휴가 등이 있고, 남녀 고용평등법에서 정한 배우자 출산휴가, 난임치료휴가, 가족 돌봄휴가가 있다. 사용업체의 휴일 및 휴가 규정에 따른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사용업체에서 조금씩 더 틀려요. 그러니까 이게 뭐 방송사라 보면 KBS, MBC, SBS, JTBC, CJ가 이거 조금씩 틀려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또 잘 또 숙지를 해야 된다. 이거는 해당 사업자의 선임이라든가 이런 분한테 물어보면 잘 알 수가 있어요. 자, 14번째 보도록 할게요. 14번째. 연차 유급 휴가를 보도록 할게요. 연차 유급 휴가는 1년간 8일 이상 출근한 을에게, 그러니까 파견사원이죠. 15일이 유급 휴가를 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계속하여 근무 기간이 1년 미만인 을 또는 1년간 8월 미만에 출근한 을에게는 1개월 개근 시 1일이 유급 휴가를 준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을은 연차 유급 휴가는 1년간 계속하여 근무기간이 1년 미만인 근로자의 유급휴가는 최초 1년 근로가 끝날 때까지의 기간 행사하지 아니하면 소멸된다. 그러니까 그때 안 쓰면 안 된다 이 얘기예요. 다만 갑이 귀책사유로 사용하지 못한 경우에는 그러지 않는다. 그러니까 내가 휴가를 가고 싶었는데 갑이 만약에 일이 바빠서 못 가겠어요. 그래서 일을 더 해야 돼. 이럴 때는 다른 쪽으로 보상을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갖다 표시해 놓은 거예요. 갑은 근로기준법 61조에 따라 연차 유급휴가 사용을 촉진할 수 있다. 갑의 사용 촉진 조치에도 불구하고 을이 사용하지 아니하면 아니 연차 유급에 대해서 보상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갑이 가라는데 또 을이 안 갈 수 있어. 그런 경우는 보상하지 아니한다. 그 얘기예요. 법 개정 시 개정법에 따라 연차 휴가를 적용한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법이 개정되면 그때 그 법령된 또로 또 바꿔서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연차 유급 휴가에 대한 내용이 우리 계약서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15번째 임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금. 임금은 기본급, 식대, 연장근무수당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총 지급에 이렇게 돼 있는데, 원래 이제 우리 계약에다 보면 액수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그런 게 대한 샘플을 보여주기 때문에 액수보다는 이렇게 타이틀만 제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자, 그다음에 임금 두 번째, 16번째 슬라이드 보도록 할게요.
시간의 근로수당 계산 방법은 기본급 플러스 식대 해가지고 식대를 209시간으로 나눠서 시간의 근로수당 곱하기 1.5, 야간은 0.5, 그러니까 야간 근로 0.5서 계산을 한다. 그 연차 수당 및 퇴직금은 관련 법령에 의해서 정한 바에 따라 지급한다. 그러니까 연차 퇴직금은 이렇게 법에 의해서 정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임금 17번째 슬라이드 임금 세 번째 보도록 할게요. 임금은 당일 1일부터 당월 1일부터 말일까지의 급여를 다음 달 10일에 을의 명의의 계좌에 현금으로 입금한다. 이게 뭐냐면요. 내가 5일날 입사했어요. 근데 월급날이 10일이에요. 그러면 5일치를 주냐? 안 준다 이거예요. 그거를 언제 주냐면 5일날 입사해서 말일까지 근무한 거를 그 다음 달 10일날 준다. 이런 얘기예요. 월급을 다 주긴 주는데 이렇게 말일날까지 일한 거에 대한 월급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급여는 세전 금액으로 법정 제세금 및 사회보험료 본인 부담금은 근로자 본인이 부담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세전 금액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거기에 계약서에 나와 있는 게가 세후가 아니라 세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퇴직금은 1년 이상 근무한 근무자에게 한하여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의거하여 지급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임금 형태는 월급제로서 월정급여는 사용사업주의 파견직 급여 기준을 참조하여 지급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등장하는 게 쭉 하나가 포괄임금제와 이제 개별임금제가 나오는데요. 자, 18번째 슬라이드 포괄임금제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괄임금제는 근로자의 모든 급여가 일정한 금액으로 정해져 있으며 이 금액에는 기본급여뿐만 아니라 시간외 수당, 휴일 수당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 따라서 근로자는 근무한 시간에 따라 추가 수당을 받지 못하면 일정 금액을 받게 된다. 이거는 포괄근무제는요, 월급 안에 그 시간외 근무수당이 이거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다 뭉뚱그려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외 근무수당을 해도 별도의 수당이 없는 거예요. 자, 그거의 다른 개념이 이제 그 다음 슬라이드 보도록 할게요. 개별 임금제인데요. 개별 임금제는 기본급여에 따라 근로자에게 지급되는 수당이 달라지기 때문에 근로자는 근무한 시간에 따라 시간외 수당, 휴일 수당을 추가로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급이 있고 거기에 시간외 수당이 별도로 있어요. 그래서 MBC도 이렇게 어떤 파트는 포괄임금제로 적용되어 있고 어떤 파트는 개별임금제로 적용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때 그 부서마다 조금씩 틀려요. 그래서 현업하는 데서는 개별임금제를 적용하고 있고 현업이 아닌 통상근무하는 데는 포괄임금제를 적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0번째 보도록 할게요. 안전 및 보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을은 갑과 을의 파견 근무지 사용업주 간에 정한 산업안전규칙 및 기준에 준수하여 사업장 안전관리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하며 만일 이를 태만히 여겨 을의 귀책사유로 재해가 발생했을 경우 갑 또는 사용업주의 이의를 제기할 수 있다. 그러니까 갑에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왔어요. 근데 그거를 만약에 을이 잘못 어기고 어떤 사고가 발생했다. 그러면 이거는 갑이 책임이 아니라 을이 책임이다. 이거에 대한 내용을 적어놓은 거예요.
자, 21번째 슬라이드 보도록 할게요. 퇴직급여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퇴직급여. 근로자의 퇴직급여 보장법에 따라 1년 이상 재직 후 퇴직 시 퇴직급여를 지급한다. 그러니까 1년 이상 근무를 해야 퇴직금이 나간다. 다만 일주 소정 근로시간, 근로자 근로시간이 15시간 미만인 단시간 근로자는 제외한다. 그러니까 짧게 근무한 자는 1년을 근무해도 안 나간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퇴직급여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를 또 해놨습니다. 자, 22번째 신원보증보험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회사마다 좀 틀리는데요. MJ플렉스의 계약서에 있는 거를 제가 내용으로 중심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을은 귀책사유로 인한 재직 중 또는 퇴직 후 갑에게 손해를 미칠 경우 갑은 을 또는 을의 보증인 또는 보증보험증권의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을은 매년 계약 체결 시 계약 기간에 준하는 기간만큼 연간 보증보험 금액 500만 원을 기준으로 신원보증보험을 가입하며 해당 보험료는 을의 부담으로 하며 급여 시 공제하기로 한다. 이거는 저 계약할 때마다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이니까 만약에 2년을 근무하더라도 두 번 정도. 아마 내가 보기에 한 몇천 원 정도 된 거 알겠어요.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을 그러니까 파견 사원이 이렇게 낸다. 이런 거에 대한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자, 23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기타. 을은 상기 사용사업 주소재지 파견되어 사용사업주의 지명나보다 성실 근로해야 한다. 을이 계약 도중에 사직하고자 할 경우에는 적어도 30일 전에 갑에게 사직 의사를 밝혀야 한다. 그러니까 내가 MBC를 다니다가 그만 다니고 싶어. 그러면 한 달 전에 얘기를 해야 된다. 어디에? 물론 그 해당 사업장도 얘기를 하겠지만은 그 갑에게 이제 MJ플렉스에 얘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그런 내용입니다. 본 계약 근로계약서에 명시되지 아니한 사항은 별도의 정함에 없는 한 사용업주의 취업규칙 및 갑이 취업규칙에 따르며 취업규칙에 정함이 없으면 근로기준법 및 파견법 등 노동관계법에 정하는 바에 따른다. 여기에 만약에 이런 내용이 없어. 근데 어떤 그런 사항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런 거는 갑의 그 취업규칙 또는 노동법, 근로기준법, 파견법에 따른다. 이렇게 대한 정의를 해놨어요. 자, 24번째 보면 또 슬라이드가 나오는데 여기 사인하는 게 나왔죠. 사인하는 게 6군데가 있어요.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위에 내용들을 다 숙지를 했는지 그거에 대한 내용인데 다음 슬라이드 보면은 거기에는 설명이 나왔어요. 파견 근로자 최종 사인 6군데가 나왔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취업규칙을 열람하고 이에 동의합니다. 라는 게 사인해야 되고요. 을은 갑과 사용사업주 사이에 정한 근로자의 파견 계약에 따른 취업조건인 파견 취업조건 고지서를 교부받고 그 내용을 확인한다. 여기 또 사인해야 되고요. 동근로계약 체결 및 노무관리 제세금 신고 등 명확하기 위해서 을은 주민등록번호를 갑에게 수집하고 퇴직 후 5년간 보관함에 이의 없이 동의한다. 왜냐하면 개인정보죠. 이거 또 이거가 있어야 우리가 또 여러 가지 세금이라든가 이런 걸 내야 되기 때문에 그거 동의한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갑과 을은 본계약을 성실히 이행할 걸 상호 확인하고 이를 증명하기 위하여 계약서 두 부를 작성하여 기명 날인 후 각각 한 번씩 보관한다. 이게 이제 간인이라고 해가지고 계약서 두 장을 놓고 거기에 서로 사인해가지고 가져가는 거죠. 그걸 간인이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 을은 주소, 생년월일, 연락처, 이름 등을 적고 사인해야 된다. 또 상기와 동일한 근로계약서 할부를 2025년 2월 27일 교부받았으면 확인한다. 이런 걸 받았다. 이런 것도 사인해야 된다. 이렇게 여섯 군데. 그러니까 요 마지막 뒤에 있고 여섯 군데랑 아까 그 임금에 관한 사인, 그래서 일곱 군데의 사인을 이렇게 수정적으로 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 그 슬라이드 제가 이제 파견 근로자 근로계약서를 정리하면서 한번 정리해봤는데요. 이렇게 됩니다. 사인하기 전에 근로자가 자세히 읽어봐야 돼. 그러니까 자세히 읽어봐야 되는데 우리가 자세히 못 읽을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근로시간, 휴가, 임금 이게 자세히 읽어봐야 된다. 그래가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담당 매니저에게 현장에서 문의해야 된다. 그러니까 사인 그 매니저가 이렇게 출근 인수를 하게 되는데 그때 이 매니저한테 현장에 대해서 문의를 해야 된다. 그 사인을 한 이후에도 다시 한번 살펴보고 체크해야 된다. 그렇죠. 사인했는데 또 궁금하면 또 물어봐야 된다. 또 실제 근무 시 회사마다 조금 차이가 있으니 궁금한 점은 근무하고 있는 선임 파견 사원에게 문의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 회사에 파견직 선임이 있을까요? 그분한테 물어보면 돼요. 그분한테 이게 뭔지. 그래서 물어봐야 된다. 이렇게 파견자 근로계약서를 정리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좀 길게 설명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이 파견 계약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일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갑도 중요하고 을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파견 회사도 중요하고 파견 사원은 다 사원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들 잘 읽어보시고 또 잘 정리해서 이렇게 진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갑도 아니고 을도 아니고 그 중간자 입장에서 제가 이렇게 한번 좀 설명을 해봤는데요. 이 설명이 이렇게 아직 충분히 설명은 안 됐다고 봐요. 이거에 대해서 또 자세한 거 있으면 나중에 또 저희가 만들어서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파견업에 대해서 궁금한 분들은 이 아래 나가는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제가 성실, 제가 아니라 우리 파견 매니저 담당자분들이 여러분의 방송사 미디어의 취업을 적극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남자 MJ플렉스 부사장 김청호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